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2022년 6월 28일 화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의 말씀은 시편 84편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편 84편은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고라 자손은 레위인으로 솔로몬 시대에는 성전 예배 인도자로 성전 건축 전에는 회막 문지기로 활동했습니다. 본 시편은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시인이 성전에서 예배하는 기쁨과 감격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시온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노래들 중 가장 아름다운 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시인이 하나님께 간절히 원하고 바라는 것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거하는 복입니다. 시인은 성전에서 둥지를 튼 새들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에 보면 시인의 첫 마디는 감격과 찬미의 외침입니다. 성전에 갈 수 없는 처지에 놓인 시인은 하나님이 계신 곳을 오래도록 깊이 사모했습니다. 그 열망이 얼마나 간절한지 시인의 영혼이 쇠약할 정도였습니다. 시인은 성전 제단 곁에서 둥지를 틀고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새들을 부러워했습니다. 시인의 갈망은 하나님의 거주하시는 성전의 외형적 화려함과 웅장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갈망이었습니다. 다음은 누리는 복입니다. 시인은 시온산을 향해 순례길을 걸어가는 이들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배드렸던 성전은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바벨론에 의해 성전이 파괴된 것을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파괴된 예루살렘 성전을 생각하며 통회하는 마음으로 눈물 골짜기를 지나는 힘겨운 여정이지만 성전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채워주시는 복으로 인해 더욱 힘을 얻고 시온을 향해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시인은 비록 예루살렘이 망하고 성전이 파괴되었지만 간절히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에 돌아가 예배를 다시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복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가장 귀한 복으로 여겼습니다. 시인은 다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라고 부르며 기도에 응답해달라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시인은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야 성전으로 돌아가 예배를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악인의 장막에서 누리는 부귀 영화보다 하루를 살더라도 성전의 문지기로 사는 것을 더 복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을 세상의 무엇보다 더 영광스러운 것으로 여겼습니다. 시인은 단 하루만 문지기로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거하는 것을 간절히 바라고 사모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요즘 예배하는 특권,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감사한 것인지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와 친밀한 사귐이 끊어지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인 것을 믿고 더욱 주를 의지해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배하는 특권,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요. 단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복되고 복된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